Good morning 큐티 가족 여러분. 올 겨울엔 시베리아에서 시작된 유례없는 한파로 한국을 비롯한 여러 나라가 강추위로 어려움을 겪고 있지요. 이곳 따뜻한 캘리포니아 오렌지 카운티에도 쌀쌀한 바람이 계속 불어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뜨거운 큐티와 함께 하루를 따뜻하게 데우며 시작해 보시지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입니다. 다 함께 찬송가 사백팔십오 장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일 절을 부르시겠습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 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그때에 예수께서 안식일에 밀밭 사이로 가실새 제자들이 시장하여 이삭을 잘라 먹으니 바리새인들이 보고 예수께 말하되 보시오, 당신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다윗이 자기와 그 함께한 자들이 시장할 때에 한 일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가 하나님의 전에 들어가서 제사장 외에는 자기나 그 함께한 자들이 먹어서는 안 되는 진설병을 먹지 아니하였느냐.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나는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하신 뜻을 너희가 알았더라면 무죄한 자를 정죄하지 아니하였으리라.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니라 하시니라. 거기에서 떠나 그들의 회당에 들어가시니 한쪽 손 마른 사람이 있는지라. 사람들이 예수를 고발하려 하여 물어 이르되 안식일에 병 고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 중에 어떤 사람이 양 한 마리가 있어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졌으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러므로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이 옳으니라 하시고 이에 그 사람에게 이르시되 손을 내밀라 하시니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예수님께서는 참 피곤하고 힘든 그리고 지친 영혼을 향해서 이렇게 초청하셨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안식에 대한 약속의 말씀이죠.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 말씀이 시작이 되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밀밭 사이로 지나가면서 이 안식일법에 금지되어 있는 이 이삭을 잘라 먹는, 어, 즉 일을 하게 된 거죠. 노동을 하면서 이삭을 잘라 먹는 일을 하게 되는데 이 일을 가지고 어, 시비를 거는 것이죠. 어떻게 안식일에 금한 일을 너희 제자들은 하느냐라고 어, 시비를 건 것이죠. 참 안식일에 안식을 정말 약속하신 주님 앞에서 어, 안식일을 범했다라고 힐난하고 있는 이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지금 무엇이라고 답을 주고 계실까요? 어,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인가? 우리가 왜 안식일을 지키는가? 안식일의 의미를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안식일의 주인은 우리 주님이시고 안식일을 지키는 이유도 우리 주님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안식일을 지키는 이유는 바로 안식일의 주인 되시는 우리 주님 때문이죠. 그래서 이어지는 말씀 속에서도 마른 손 가진 사람을 고치는 일이 나오죠. 그래서 어떻게 안식일에 이 마른 손을 가지고 있는 자를 고치는 것이 안식일을 어기는 것이 되겠느냐. 너희도 구덩이에 양이 한 마리 빠졌으면 그게 안식일이라 할지라도 살려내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는 것이죠. 어쩌면 인간들은 자기의 재산을 살려내기 위해서, 자기 유익을 위해서 어, 구덩이에 빠진 양을 구출해낼지 모르지만 안식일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은 우리들의 영혼 구원을 위한 한 마리 한 사람의 영혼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가르쳐 주시면서 안식일의 주인 되시는 우리 주님을 위해서 어, 선한 일을 행하는 것이 옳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참 우리들은 어, 하라 하지 말라의 여러 가지의 규율로 인해서 어, 숨을 못 쉬고 제한받고 깝깝해지고 어, 뭔가 법을 어길까봐 노심초사하는 그런 소극적인 모습이 우리들의 삶이라면, 우리 주님께서는 적극적으로 이 날은 인자를 위한 날이다 하면서 사람 살리는 일, 이 복음을 전하는 일, 섬기는 일, 어, 그래서 이 생명을 다시 회복하는 이런 일들을 위해서 어, 개념을 다시 한번 정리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 하나님의 법은 뭐 하라 하지 말라의 수많은 규율로 우리를 옥죄는 말씀이 아니라 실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입은 자로서 생명을 구원하는 일을 위해서 격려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 사람이 이것을 했느냐 안 했느냐로 혹시 정죄하는 일에 우리들의 모든 생각과 에너지가 소모되고 있는 어, 적은 없는지요? 오히려 우리는 어떻게 하면 저 한 영혼을 살려낼 것인가? 어떻게 하면은 이 날에 이 기쁘고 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 진정한 안식을 누리는 이 날의 안식, 쉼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어, 그 웅덩이에 빠져 있는 양 한 마리를 구하듯이 어, 우리의 브이아이피를 살려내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가 한번 깊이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믿는 신앙은 자유를 제한하기 위한 신앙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자유를 누리기 위함입니다. 진정한 안식은 우리가 일이 없어서 하지 않아서의 안식이 아니라 아무리 일이 많아도 재미있게 신나게 감사하게 나 같은 사람이 이런 일을 할 수 있다는 감격이 진정한 의미에서 우리의 마음의 쉼을 약속해 주신다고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나 같은 사람이 이러한 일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자유함으로 우리 주위의 많은 브이아이피들을 살려내는 이 놀라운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새날 새 아침 또 새 한 주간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규율에 묶여 자유를 빼앗긴 자들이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감사하며 마음껏 주의 일을 할 수 있는 진정한 자유자임을 선포하며 시작합니다. 주님, 이 은혜를 주시옵시고 안식일의 주인 되시는 우리 주님을 위해서 오늘도 신나게 이 한 주간도 멋지게 달려가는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일 또 뵙겠습니다.